안녕하세요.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 고려시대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치아를 관리했을까요? 고려시대 치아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버드나무 껍질은 수천 년 전부터 동서양에서 진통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19세기에 들어서서 독일의 화학자 호프만이 최초로 버드나무 껍질에서 살리실산 성분을 추출하여 관절염 치료제로 사용했습니다. 버드나무 껍질에서 살리실산을 추출하여 관절염 치료제로 사용한 독일 화학자 호프만은 살리실산에 아세트산을 넣어 아세틸 살리실산 합성에 성공합니다. 1899년 독일 바이엘사가 아세틸 살리실산을 아스피린이라는 이름으로 특허 등록하여 해열 진통제로 사용하기 시작하여 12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아스피린이 해열 진통제나 혈전 용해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버드나무 가지 끝을 잘게 으깬 후 그 갈래로 이와 이 사이를 쓸어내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버드나무 가지를 양지라고 하며 이 양지가 발음이 변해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양치질이라는 말이 생겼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